세상에, 화려한 날들 지난주 엔딩 보시고 다들 그대로 얼어붙는 줄 아셨죠? 지강호의 폭로로 지은오가 입양아라는 사실이 밝혀진 것도 충격인데 상상이나 하셨겠습니까? 은호가 뺑소니 차량을 맨몸으로 막아서는 그 절체절명의 순간 차 안에서 그 모습을 냉정하게 지켜보던 고성희가 한심하기는 내 뱃속에서 저런 애가 나왔다고? 소름 끼치는 한마디로 자신이 은호의 친엄마임을 드러냈습니다. 이 역대급 반전, 과연 다음 회차는 또 어떤 피바람을 불러올까요? 여러분, 지금부터 눈 깜빡할 새도 없을 겁니다. 이 뜨거운 화려한 날들 다음 회차 바로 11회에 숨겨진 이야기들을 속 시원하게 풀어드리려고 합니다. 지난주 충격적인 엔딩과 예고편 속 복선, 그리고 제가 놓치지 않은 결정적인 정보들을 바탕으로 여러분이 상상도 못할 예측까지 꼼꼼하게 짚어드릴 테니 끝까지 함께 해주셔야 드라마가 100배 더 재미있을 겁니다. 이번 11회 예고편과 지난 10회 마지막 장면에서 가장 강력한 힌트들을 얻었는데요. 여기에 그동안의 이야기와 드라마에서 흔히 볼 수 있는 전개 방식을 더해 다음 스토리를 예측해봤습니다. 이 예측들만 알아도 다음 주 화려한 날들이 기다려질 거예요. 한심하기는 내 뱃속에서 저런 애가 나왔다고? 지난 10회 마지막 장면에서 고성희가 직접 내뱉은 말처럼 고성희는 지은호의 친어머니임이 확정되었습니다. 이 사실은 드라마 전체를 뒤흔들 가장 거대한 폭풍이 될 거예요. 성재의 새어머니이자 메인 악역인 고성희가 은호의 친어머니라니. 과거 고성희가 지하철에서 쓰러지는 연기를 하면서 은호에게 의도적으로 접근했던 모든 행동들이 이제는 소름 돋는 퍼즐 조각처럼 맞춰집니다. 자신의 친딸을 바라보며 한심하기는 이라고 말하는 고성희의 잔인함은 앞으로 펼쳐질 악행을 짐작하게 하죠. 은호는 자신이 입양아라는 사실을 강호의 입에서 듣는 것만으로도 엄청난 충격과 배신감을 느꼈을 텐데 그 친어머니가 고성희라는 사실까지 알게 되면 과연 어떻게 될까요? 아마 엄청난 혼란과 분노 그리고 깊은 슬픔에 잠길 겁니다. 그녀의 멘탈은 완전히 무너질 거예요. 이때 지혁과 성재가 각자의 방식으로 은호를 챙기는 모습이 예고편에도 나왔듯 이들의 존재가 은호에게는 유일한 위로이자 버팀목이 될 겁니다. 하지만 과연 은호는 이 엄청난 진실을 감당할 수 있을까요? 그녀의 다음 선택은 무엇일까요? 절대 놓쳐서는 안 될 부분입니다. 예고편에서 지혁은 성재가 은호를 챙기는 것을 보고 지가 남친이야 뭐야 라고 혼잣말을 합니다. 또 은호가 코피를 흘리자 화장지를 건네면서도 으 짜증나라고 투덜대죠. 이거 정말이지 드라마에서 자주 보던 남자 주인공의 모습 아닌가요? 겉으로는 툴툴대고 밀어내지만 속으로는 은호를 너무나 아끼고 사랑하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은호가 가장 힘든 순간에 지혁은 더 이상 자신의 마음을 숨기지 못할 겁니다. 지금까지 비혼주의를 외치며 은호의 고백을 단칼에 거절했던 지혁이었지만 은호의 출생 비밀이라는 거대한 폭풍 앞에서 그의 감정은 걷잡을 수 없이 휘몰아칠 겁니다. 성재를 향한 질투와 은호를 지키고 싶은 본능이 뒤섞여 드디어 자신의 마음을 인정하고 은호에게 적극적으로 다가갈 결정적인 계기가 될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성재는 예고편에서 은호를 적극적으로 챙기는 모습을 보이며 굳건히 그녀의 곁을 지키고 있습니다. 하지만 지혁의 태도가 변하면서 성재는 분명 위기감을 느낄 겁니다. 그동안 은호의 키다리 아저씨처럼 묵묵히 지켜주던 성재가 이제는 지혁과의 삼각관계에서 자신의 사랑을 쟁취하기 위해 더 적극적으로 나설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된 거죠. 게다가 고성희가 은호의 친모라는 사실이 밝혀지면서 성재는 자신의 새어머니와 사랑하는 은호 사이에서 엄청난 딜레마에 빠질 겁니다. 복잡하게 얽힌 가족관계 속에서 성재가 은호를 지키기 위해 어떤 선택을 하고 어떻게 성장해 나갈지 지켜보는 것도 중요한 관전 포인트가 될 거예요. 그의 사랑은 단순히 짝사랑이 아닌 더 깊은 희생과 갈등을 포함하게 될 겁니다. 성재가 은호를 위해 어디까지 희생할 수 있을지 그의 가슴 절절한 사랑 이야기가 궁금하다면 계속 함께해 주세요. 고성희가 은호의 친모임이 밝혀진 이상 30년 전 은호를 버려두거나 바꿔치기한 과거의 비밀이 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예고편에서 박진석은 아들 성재에게 이빨 빠진 호랑이는 아무것도 못 먹는다라고 말하고 성희는 진석에게 재혼에 대해 내세울 게 없다는 표현을 썼죠. 이 두 대사가 연결된다면 고성희가 박진석의 약점을 잡고 있거나 그의 상황을 이용해 자신의 야망을 실현하려는 큰 계획을 가지고 있을 수 있습니다. 성희가 은호에게 접근한 진짜 이유가 단순히 딸을 찾는 것을 넘어 박진석의 재산이나 회사 경영권과 관련되어 은호를 이용하려는 거대한 음모일 수 있다는 거죠. 그녀는 은호의 출생 비밀을 무기로 삼아 자신의 위치를 확고히 하거나 심지어 박진석을 위협할 수도 있습니다. 고성희의 무서운 계획이 언제쯤 완전히 드러날까요? 이 거대한 퍼즐이 맞춰지는 순간을 절대 놓치지 마세요. 여기서 잠깐 메인 스토리만큼 흥미로운 또 다른 예측도 있습니다. 소식 없이 잠적해 있던 지혁이 서울에 있는 걸 보고 지환이 미행을 시작합니다. 지환의 미행은 단순한 형제 간의 호기심을 넘어 드라마 전체에 예상치 못한 파장을 불러올 수 있습니다. 지환이 지혁을 따라가다 은호의 출생 비밀을 알게 되거나 지혁의 복잡한 감정선을 포착하게 될 수도 있어요. 이 정보는 지혁 가족에게도 큰 충격을 줄 것이고 특히 지혁과 아버지 이상철 사이의 갈등을 더욱 심화시키거나 새로운 형태로 전환시킬 수도 있습니다. 지환의 미행이 어떤 비밀을 밝혀낼지, 이 나비 효과가 어디까지 퍼질지 지켜보는 것도 드라마를 즐기는 또 다른 묘미가 될 겁니다. 이지환의 눈에 들어올 충격적인 진실은 과연 무엇일까요? 이것 또한 빼놓을 수 없죠. 이지혁의 여동생인 이수빈에게도 새로운 감정의 변화가 포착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수빈은 오빠 지혁과 친한 성재를 자연스럽게 만나게 되면서 그의 자상하고 듬직한 모습에 점차 호감을 느끼게 될 거예요. 특히 성재가 자신이 목표로 삼았던 그 육각형의 남자니까요. 지금까지는 은호에게만 집중되어 있던 박성재의 시선이 수빈으로 인해 또 다른 관계의 씨앗을 뿌릴 수 있습니다. 이는 드라마의 복잡한 애정 라인에 한 줄을 더 추가하게 될 것입니다. 과연 수빈과 성재의 애정 라인이 어떻게 전개될까요? 다음 회차에서 그녀의 설레는 눈빛을 놓치지 마세요. 화려한 날들은 이제 겉으로만 화려한 것이 아니라 그 안에 숨겨진 거대한 비밀과 인물들의 폭발적인 감정선으로 진짜 화려한 전개를 보여줄 것 같습니다. 은호의 출생 비밀, 고성희의 섬뜩한 계획, 그리고 지혁과 성재, 수빈까지 얽히고 설킬 사랑 쟁탈전까지 그야말로 한순간도 눈을 뗄 수 없는 전개가 펼쳐질 거예요. 과연 은호는 이 거대한 진실 앞에서 어떤 선택을 하게 될까요? 지혁과 성재 중 누가 그녀의 힘든 마음을 진정으로 위로하고 지켜줄 수 있을까요? 그리고 고성희의 진짜 얼굴은 언제쯤 완전히 드러날까요? 여러분은 다음 회차에서 어떤 장면이 가장 기대되시나요? 댓글로 여러분의 예측과 생각을 자유롭게 나눠주세요. 여러분의 의견이 드라마의 또 다른 관전 포인트가 될 수 있습니다. 오늘 저의 분석이 화려한 날들을 더 재미있게 즐기는데 도움이 되셨기를 바랍니다. 다음 주에도 더 심층적인 분석으로 돌아올 테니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립니다. 다음 주 본방 사수하시고 또 만나요.